안녕하십니까, 킹스타 코킹입니다. 덧방, 실리콘 덧방 장면 한번 한 거 보여드릴게요. 구리에 23층 동원 아파트거든요. 여기 비가 아래층으로 비가 좀 새갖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 실리콘 이렇게 돼 있던 거 페인트 덮은 거예요. 지금 마지막에 쏜 게 요거, 마지막에 쏜 게 요거죠. 그 속에 쏜 게 요거, 그렇죠? 여기도 한번 속에 또 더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요거 쏠 적에 마지막에 쏠 적에 여기 좀 잘라냈죠? 가장자리 1, 2mm만 따내는 거예요. 이건 따내는 게 아니에요. 흉내만 내는 거예요. 흉내. 가장자리 1, 2만 따내고 덧방 넓게 발라버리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네. 주인 일하시는 분들도 빨리 하는 건 좋은데 제대로 가격 받고 제대로 해야죠. 네. 주인들도 덧방 가장자리 1, 2mm만 따낸 거예요. 이건 힘도 안 들어요, 이거는. 그렇죠? 이걸 다 뜯어내는 거예요. 지금 이제 다 뜯어낼 거예요. 이거를 뜯어내고 이런 식으로 속에도 보이죠? 난간대 때문에 속이 안 좋아도 깨끗하게 싸놨죠? 잘 보셨죠?